오늘은 이지필 새우를 어떻게 먹는가. 저희는 이지필 새우를 백 퍼센트 새우 파스타를 하는데 쓰고요. 전자레인지 돌려도 되는 지퍼백이거든요. 해동을 일단 돌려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과정에 앞서서 물을 끓일 건데요. 소금을 크게 세 꼬집을 딱, 아니다, 한 네 꼬집 넣겠습니다. 넣고 이제 가장 중요한 준비물 중에 하나인 마늘을 편으로 썰어서 잘 준비를 해두고요. 옆에 면이 있는데 면은 저희가 이탈리아로 신혼여행 갔었을 때 두 개였나 세 개의 면을 사왔어요. 그중에 나머지는 다 먹어버렸고 남아있는 게 요건데, 이 특징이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되어 있거든요. 면을 딱 요 모양으로 이렇게 자연 건조해서 말린 면들만 요 모양으로 나온다고 해요. 저도 유튜브로만 봤었지 실제로 본 건 처음이라서 사왔는데 개인적으로는 맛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뭐 그냥 저희가 마트에서 샀던 거라서, 아 맞아, 면세점에서 샀었어요.
아니야, 이거 면세점.
어디 건지도 모르고 그냥 좋아 보여서 산 건데 맛있습니다.
나보죠.
프라이팬에 넣고요. 이건 잠시 치워두겠습니다. 새우는 일단 어느 정도 일 차 해동이 됐어요. 물기 제거를 열심히 해주셔야 기름이 많이 안 튀김. 오, 물이 끓는다.
물 끓는다.
물이 끓어서 면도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?
투하!
오!
우와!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비싼 면을 쓰면 쓸수록 넘치는 게 심해요. 제 조수가 물을 잘 넣어줄 겁니다. 부탁드릴게요, 조수씨. 새우는 이렇게 해서 물기를 좀 최대한,
되게 생물 같아 보인다, 이렇게 하니까.
그렇죠. 이게 바로 microwave의 힘. 이제 십 분 정도 삶아서, 단순히 면을 삶는 과정 그거 하나뿐인데 이게 집이 좁고 이러다 보니까 정신이 없네요. 이해해 주시길. 면수는 좀 이따 쓸 거니까 빼둘게요. 자, 이제 올리브유를 듬뿍 듬뿍 넣어주세요.
뭐, 코스트코 올리브유인가요?
어, 네, 맞습니다. 이게 그 핫한 토스카나 올리브유인데요. 벌써 이만큼이나 썼어요. 올리브유는 그냥 마늘이 잘 잠길 정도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저는 페페론치노를 이때 같이 넣는 편이에요. 그래야지 이 기름의 매운맛이 배어서 저는 일곱 알 넣겠습니다. 럭키 세븐이기 때문에. 간은 치킨 스톡 칼로트 유명한 거 있는데 액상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반 스푼 정도 넣고 이제 기호에 따라서 추가하시면 되고, 큐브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 반, 반 조각. 마늘이 살짝 잘 튀겨지고 나서 넣습니다. 페페론치노가 타지 않도록 잘 유의해서 봐주세요.
중불인가요?
어, 지금 약간 센 불이에요. 근데 중불로 낮출게요. 이렇게 마늘이 약간 노릇노릇한 색깔이 올라오면 이걸 반을 쪼개가지고 이렇게 기름에 넣어주시면 알아서 이제 기름 속에서 녹을 거고요. 제가 요리할 때 가끔 사용했던 요 기름 튀김 방지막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어쨌든 요거 있죠. 이걸 준비해 주세요. 제가 열심히 새우의 물기를 제거했지만 이거 백 퍼센트 튀어오릅니다. 무서워서 일단 마늘 위로 올릴게요. 어, 어, 벌써 소리가 나요. 좀. 생각보다 이거 금방 익거든요. 그래서 중불에서 초반에 좀 익을 때까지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내비둔 다음에 약불로 줄여서 은근히 이 이지필 새우가 가지고 있는 감칠맛을 뽑아주는 게 좋더라고요. 새우 한 번씩 뒤집어서 잘 익혀주고요.
아, 그리고 이게 후라이팬에 달궈지면 엄청 뜨거워져요. 며칠 전에 딱 데였던 자국입니다. 여러분도 조심하세요. 이 정도면 이제 뭐 사실 이 요리는 끝이에요. 간단하죠? 이지필 새우가 기름에 구워 먹으면 정말 정말 맛있더라고요.
거의 랍스타 같아.
개인적으로. 뭐 다들 그 랍스타 맛이 난다라고 하는데 전 사실 랍스타가 개인적으로 더 맛있고, 근데 일반 새우들보다는 확실히 쫄깃하고 살도 가득 차 있고 정말 맛있어요. 몇 마리죠? 하나, 둘, 셋, 넷,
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
열세 마리. 식당에서는 새우 이만큼 넣어주면 비싸니까 슬슬 탈 것 같은 요 시점에 삶아두었던 면을 투하하고요. 이제 불을 좀 올리고요. 면수를 이 올리브유 넣은 거랑 일 대일로 넣는 게 좋대요. 두 국자 반 정도 넣고 졸이면서 제가 원하는 농도를 찾아가겠습니다. 이게 기름하고 일 대일 비율이 되면은 물하고 기름이 만났을 때 튀지 않고 낍니다. 에멀전, 그리고 이탈리아어로 뭐 mantecare라고 하는데 이 과정을 저는 이 타이밍에 제가 후추를 되게 좋아하는데 간후추를 넣으시면 되게 맛있더라고요.
음.
그 다음에 만약에 있으시다면 이거 crushed pepper인데 코스트코에서 사온 거거든요. 이거는 필수는 아니고요. 후추는 필수입니다. 후추 맛이 아주 중요해요. 올리브유와 새우의 맛을 면에 딱 입히신다 생각하시고, 지금 센 불이에요. 센 불로 해야지 이제 물기가 금방 증기가 날아가면서 기름하고 섞이는 게 시간이 빠릅니다.
오, 윤기가 미쳤는데?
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간이 조금 더 되면 맛있을 것 같아요. 반 개 정도 치킨 스톡을 더 넣고 면수 한 국자 더 추가해서 감칠맛을 끌어올리겠습니다. 됐어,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불 끄겠습니다. 이거 보이시나요? 촥, 이 찹찹한 느낌이 나와야 돼요. 이렇게 새우를 예쁘게 잘 익은 마늘도 잘 올려주고요.
오,
으짜! 탁으로 떠나시죠. 제가 먹을 거는 냅다 부어버립니다. 전 통후추도 뿌립니다. 후추 매니아입니다. 음, 오랜만에 정말 맛있게 잘 됐다.
마늘이 미쳤는데.
잘 익었어요, 오늘 다.
여러분, 이거 진짜 쉽고 맛있으니까 다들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